안녕하세요. 소아신한의원 이혁재 원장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이제 적극적으로 살을 빼야겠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뺄까? 비법을 제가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세요. 이것만 실천해도 살 잘 빠지거든요. 이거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숙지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이 밥물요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밥물이라고 하니까 이게 밥물이 뭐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밥물이 뭐냐면요, 정확히 말씀드리면 오곡 밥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선은 오곡에 뭐가 있을까요? 쌀, 보리, 조, 수수, 또 뭐가 있을까요? 콩, 이렇게요. 네. 쌀, 보리, 조, 수수, 콩이에요. 이 다섯 가지 곡식을 가지고요, 밥을 하세요. 밥을. 밥은 그냥 원래 집에서 밥 짓듯이 밥을 하는 거예요. 밥을 하고 나서 밥을 지었죠? 그 밥을 이제 꺼내죠. 꺼내가지고 여기다 다시 물을 부어요. 물을 부어서 다시 끓여요. 끓이면 그 이후에 뿌옇게 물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오곡 밥을 지어서 그 오곡 밥을 다시 물을 넣고 끓이면 그 위에 뿌연 물이 나오겠죠. 예. 이게 바로 예전에 미음이에요. 미음. 옛날 엄마들이 왜 그 젖이 안 나올 때, 요즘이야 워낙에 뭐 분유도 많고 하니까 관계가 없는데, 예전에 아주 옛날에 어려운 시절에는요, 엄마가 젖이 안 나올 때는 그렇게 미음을 아이를 먹였거든요. 어쨌든 이걸 우리가 오곡 밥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색깔이 이제 이 숭늉같이 뿌옇겠죠, 그죠? 그죠? 이거를 한 번에 좀 많이 만들어요. 많이 만들어 가지고 페트병에다가 이렇게 잘 담아놓고 냉장고에 보관을 하고 있다가 수시로 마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른 음식은 먹어서는 안 되고요, 이것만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것만 마시고 하루를 버틸 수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 한번 해보세요. 되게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시다 보면 금방 속이 그득해지면서 포만감이 오고요. 예, 많이 못 먹게 돼요. 그러니까 조금씩만 먹어도 포만감이 오고 또 기운이 나요. 당연히 기운이 나겠죠. 그 좋은 그 곡식들을 끓여가지고 나온 밥물인데 얼마나 이 영양분이 많이 들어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이 기운도 안 빠지고 또 이 포만감도 있고, 그러니까 많이 먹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이거를 언제 먹냐면은요, 페트병에다 가방에다 가지고 다니면서 수시로 허기지고 배고플 때마다 이걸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만 하면 자연스럽게 살이 잘 빠집니다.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이 뭐 굶어서 배고픈 어떤 그런 상황이 되면은 <clears throat> 우리 몸에서 지방대사가 안 되면서 오히려 더 안 좋다 설명드렸는데, 항상 포만감을 유지하고 이 밥물을 마시면서 포만감을 유지하고 있으면요, 우리 몸이 포만감이 있으니까 지방대사도 잘 되고 모든 게 다 잘 돌아가면서 살이 빠지게 돼요. 근데 이제 요것만 하게 되면은 뭐가 문제가 있냐면은 비타민과 섬유질을 이제 흡수하는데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 토마토 있죠. 토마토하고 배, 이 두 개를 같이 갈아가지고요, 주스를 만들어서 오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또는 이 토마토와 배가 하기가 어려운 분들은 이 당근이죠. 당근. 당근과 배도 괜찮아요. 또 당근 한 가지만 해도 괜찮고, 또 토마토 한 가지만 해도 괜찮고, 이렇게 해가지고 토마토 또는 당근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고, 나머지는 뭐 배도 괜찮고 사과도 괜찮고 그건 뭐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고요. 이 주스를 만들어서 오전에 한 컵, 오후에 한 컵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우리 몸에 부족한 섬유질과 비타민을 이제 공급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저희가 밥물요법, 오곡 밥물요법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보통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 살 빠지는 소리가 쓱쓱 들립니다. 이 중요한 점은요, 나중에 살이 빠진 다음에 원래 정상식으로 회복식을 해야 되는데, 이 회복식을 할 때는 갑자기 정상식을 함부로 갑자기 확 먹어서는 안 되고요. 이제 이 밥물요법을 끝내고 한 달이나 두 달 지나서 다시 원래 식사로 돌아갈 때는 처음에는 한 2, 3일은 죽을 좀 먹고, 또 2, 3일 지난 다음부터는 밥을 먹는데 제가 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 같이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는 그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요, 요요도 안 오고 살 빠진 상태를 그대로 잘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 굉장히 중요한 팁이죠. 꼭 한번 해보세요. 두 번째는요, 밥 따로 물 따로 다이어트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밥 따로 물 따로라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밥을 먹을 때 제가 전 시간에 설명드린 것 같이 이 입안에 국물이나 물 없이 그냥 밥과 마른 반찬 위주로만 밥을 먹는 거예요. 꼭꼭 씹어서 그렇게 식사를 하는 거예요. 물이나 국물은 먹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식사를 다 마치고 나잖아요. 나면 어때요? 갈증이 생기죠. 왜 그래요? 음식에 소금, 염분이 들어있으니까, 음식에 염분이 들어있으니까 좀 짜게 음식을 먹으면요, 기본적으로 갈증이 생겨요. 우리 몸의 세포는 항상 등장액이라고 해서 세포 내액과 외액에 이 소금 함량이 평균적으로 같아야 되거든요. 그걸 등장액이라고 그러는데, 이 상태가 깨지면 자꾸 물을 주세요, 물을 주세요 하고 이제 갈증을 내보내서 물을 마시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포의 소금량을 등장액으로 맞춰주는 그런 걸 중요한 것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물을 먹지 않고 음식만 꼭꼭 씹어서 먹게 되면은요, 음식을 다 먹은 다음에 갈증이 생겨요. 이때 물을 마시지 말고 2시간만 참으세요. 그러니까 밥과 마른 반찬 위주로 식사를 하고 바로 이를 닦으세요. 이를 닦고 2시간만 갈증을 참으세요. 참고 물을 언제 마시느냐? 물을 마시던 차를 마시던 한약을 먹던 이런 것들은 2시간 뒤에 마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자, 이 갈증이 나는 이유는 세포의 어떤 그 소금 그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등장액을 만들기 위해서 자꾸 물을 마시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갈증을 아무리 내보내도 이 주인님이 물을 안 마셔요. 그러면 이 세포는 어떻게 하느냐? 몸 안에 있는 지방을 녹여서 물을 만들어서 필요한 물을 거기에 사용을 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지방이 분해되는 속도가 빨라지겠죠. 그죠? 그렇게 해서 지방이 분해가 되고 나서 2시간 뒤에는 이미 다 지방이 분해가 되고 세포가 정상적인 상태로 된 후기 때문에 물을 아무리 많이 먹어도 그 물은 그냥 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는 물이기 때문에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재밌잖아요? 예. 그래서 갈증을 2시간만 참을 수 있는 용기와 의지만 있다면 이런 방법도 굉장히 좋을 것이라는 거예요. 예. 제가 오늘은 실전적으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배고프지 않고 우리 몸 신진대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면서 지방을 잘 분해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 2가지 설명을 드렸거든요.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감사합니다.